안녕하세요, 레드망고입니다. 오늘은 제가 노트북 가방이 하나 필요했었는데 어, 이 제품 정말 제가 사용해보고 너무 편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 네, 이 제품은 엑스디디자인 연예인 스마트 노트북 백팩입니다. 네, 재활용 방수 소재로 만들어진 백팩인데요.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투에도 협찬된 노트북 가방이에요. 제가 며칠간 사용을 해보았는데 정말 너무 편하고 이렇게 착용감? 착용감이라 그래야 되나? 이렇게 가방을 맸을 때 그런 이제 사용감들이 굉장히 편하고 또 디자인도 굉장히 심플해서 정말 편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어, 여러분들께 몇 가지 특징을 보여드리면서 제품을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노트북! 네. 굉장히 선물하기도 좋게끔 패키지가 깔끔하게 나왔고요. 네, 이 제품은 컬러별로 취향에 따라 또 쓰실 수 있는 게 장점이 있어요. 심플한 디자인으로 여성분들이 사용하시기에 가볍고 굉장히 편리하거든요. 컬러는 블랙, 카키, 레드와인, 그레이, 네이비, 옐로우까지 있습니다. 네, 특징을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하기도 좋게끔 이렇게 라벨이 굉장히 또 고급스럽네요. 네, 첫 번째 특징은요, 재활용 원단을 사용했는데요. 플라스틱 병을 재활용해서 알피이티 원단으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또 두 번째 특징은요, 방수 및 통기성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여기에 이제 물이 흐르면 이제 물이 투과하지 않고 귀중품까지 보관을 잘 하실 수가 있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비 오는 날에 이렇게 노트북 가방 가져갔는데 이 물이 다 스며들면은 굉장히 노트북을 관리하시는데 위험하실 수가 있어요. 이 방수성이 꼭 있어야 된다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 보시면은 이제 통기성이 잘 되도록 돼 있고 쾌적화된 통풍 원단으로 땀에 젖어도 쾌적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부드러운 이백 밀리미터 스펀지로 돼 있기 때문에 어깨를 감싸주면서 굉장히 편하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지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세 번째로는 특허화된 도난 방지 락지퍼로 되어 있는데요. 락지퍼로 가방을 안전하게 지퍼끼리 맞물려서 잠그게 돼 있어서 도난 방지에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지퍼를 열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특징은 알에프아이디 방지 포켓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제 카드를, 카드를 이런 이제 팔 부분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편하게 또 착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무선 주파수를 이용해서 비접촉으로 읽어내는 그런 인식 시스템으로 인해서 사고가 또 생기기도 한대요. 근데 그런 것을 방지하실 수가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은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있거든요. 유에스비 충전 포트를 사용해서 유에스비로 이제 충전을 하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렇게 연결을 할게요. 연결을 해서 핸드폰 하시면서 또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여섯 번째 특징은요, 야간 안전보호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반사 스트라이프를 통해서 이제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게 또 특징이 있습니다. 네, 일곱 번째 특징은요, 스마트한 수납 공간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카드 포켓, 이렇게 보시면은 카드, 카드 포켓, 그리고 여행 가방 이제 스트랩, 여행 가방 스트랩. 네, 카드, 카드 포켓은 아까 보여드렸죠? 네, 카드 포켓, 그리고 여행 가방 이제 스트랩, 그리고 옆면과 뒷면에 숨겨진 실용성 주머니가 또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아까 옆면에 또 주머니가 여기 안에 이렇게 활용성이 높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도 주머니가 또 있습니다. 편하게 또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가방이 이제 확장 기능성 가방이라서 편하게 또 사용하실 수 있는 게 장점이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확장성 지퍼예요. 이렇게 지금 제가 십육 리터로 늘려서 또 사용을 했거든요. 수납하실 수 있게 이제 노트북 앞에 주머니도 있고, 또 맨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지퍼가, 지퍼가 있어요. 달아서 또 사용, 키링이나 뭐 음료수 같은 것도 이렇게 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덟 번째, 여덟 번째 기능은요, 확장성 기능인데요. 굉장히 편하게 제가 잘 사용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도 활용이 가능하고, 확장성 지퍼를 활용해서 이렇게 이제 공간을 확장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더 이제 용량을 늘리시고 싶을 때는 이렇게 확장해서 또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